야곱이란 뜻은 아카브라는 뜻인데 아카브라에서 나온 건데 이거는 영어로는 supplant예요. 뭐냐면 대신 들어가서 자리를 차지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야, 야카브, 야곱이라는 말의 어근이에요. 대신 들어가서 자리를 차지하다. 이거 우리가 계속 이야기해왔던 뭐와 같죠? 느낌이? 야라시 하고도 되게 같은 비슷한 이야기죠. 바로 근데 이 야곱의 디엔에이가 바로 뭐냐면 야라시하는 디엔에이입니다. 그리고 그까지 끝까지 쫓아가서 뒤, 뒤쫓아가서 끝까지 따라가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원래 오리지널 디자인을 다 잃어버린 세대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이 야곱의 디엔에이를, 야곱의 디엔에이가 그들의 삶 가운데 다 드러나도록, 발현되도록, 그래서 그들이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다시 찾아서 그 자리를 대신 들어가서 그 자리를 차지하고 들어가서 끝까지 끝까지 쫓아가면서 그것을 획득하고 야라시하고 그 유업을 취하게 되는, 근데 그것을 너무 그 하늘의 유업이 너무 귀하고 가치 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주변에 다른 것들은 좀 가치 판단이 좀 덜 된다 할더라도, 다른 것들은 좀 손해본다 할지라도, 다른 것들은 좀 부족하고 미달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유업이 너무너무 값지고 귀하다라는 것을, 그것을 믿음으로 산 세대들을, 그것이 바로 야곱이잖아요. 그러한 야곱의 디엔에이를 가진 세대들이 일어나게 되면 그들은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통하여서라도 끝까지 그 하나님의 디엔에이, 하나님의 유업을 얻으려고 쫓아갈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가 그런 야곱의 디엔에이, 야곱의 디엔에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이 안에, 이스라엘 민족 안에 야곱의 디엔에이, 이러한 야곱의 디엔에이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맡기신 거예요. 안 그러면 대한민국 한민족에게 말씀을 맡겼으면 벌써 우리는 빨리 바꿔, 바꿔치기 하는 거 쉽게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고유한 어떤 민족을 스스로를 자기 가치 평가를 좀 낮게 낮게 하는 그것이 우리 한민족의 좀 문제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주변에도 그러다 보니까 나도 낮게 평가하지만 우리 주변에도 괜찮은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 키워주고 이 사람 세워주고 이 사람 이렇게 해주고 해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영웅이 한 명도 없어요. 다 끌어내리니까. 근데 우리나라의 이 정체성이 바뀌어져 버려야 돼요.
근데 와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이 야곱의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겼고요. 그들에게는 언약도 있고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과 율법을 세우신 것이 그들과 예배와 제사와 이러한 언약들이 그들에게 있다. 아직까지 이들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철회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의 DNA, 우리도 이스라엘의 디엔에이로서 야곱의 디엔에이로서 우리의 세대들을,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이런 정체성을 되찾아주는 일을 우리가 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기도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세속에 빼앗기지 아니하고 끝까지 이 이스라엘의 DNA, 야곱의 디엔에이를 끝까지 유지하여서 예수님의 재림을 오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우리가 축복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야곱의 디엔에이가 우리의 믿음 가운데 이스라엘의 디엔에이가, 이스라엘 하나님을 이긴 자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바른 자라는 뜻이에요. 또 하나님을 이기고 하나님께 바른 자죠. DNA, 야곱의, 야곱의 디엔에이가 있으니까 이스라엘의 디엔에이가 또 있는 거죠. 야곱의 디엔에이가 있으니까 이스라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여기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이 야곱의 DNA 되찾아오고 그것을 다시 차지하고 정체성을 회복시켜주는 그 디엔에이가 충만해지게 하여 주십시오. 그 디엔에이가 온몸 생각과 마음과 가슴과 그들의 삶과 사역에 확실히 자리 잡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아멘.
야라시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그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손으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그 일을 다 같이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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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여러분의 교회에서, 여러분의 선교지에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충만하게 이루어져서 여러분들 통하여서 많은 전리품들의 소식이, 승전가의 소식이 들려지기를 우리가 기대하겠습니다.
예.
아멘.